탕후루 브이로그 방송 중입니다. 저는요, 오늘 처음으로 우리 강릉에도 이렇게 탕후루 가게가 생겨서 탕후루 가게를 처음 가봤는데요. 거기 직원분들도 참 좋고요. 사장님도 참 좋습니다. 친절하고 가게도 예쁘고 참 잘해주시네요. 다양하게 예쁘고 맛있는 탕후루들이 많더라고요. 여러분들, 자 보세요. 예쁘죠? 저의 탕후루 브이로그 방송 영상입니다. 너무나 예뻐서 그 중에서 제일 이쁜 탕후루를 다섯 개를 사봤습니다. 이만 브이로그 방송 방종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